자, a 플러스 a분의 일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이 플러스 a제곱분의 일이지. 여기 빼기 사가 돼 있어. 그러면 a 더하기 a분의 일의 제곱 빼기 사라는 것은 즉 뭐라는 얘기야? A제곱 빼기 이 더하기 a제곱분의 일이란 이야기지. 그럼 얘는 뭐예요? A 빼기 a분의 일의 제곱이 되는 거지? 자, 같은 방법으로 하면은 얘는 자, a 빼기 a분의 일의 제곱에다가 사를 더하면 a제곱 플러스 이 더하기 a제곱분의 일이니까 a 플러스 a분의 일의 제곱이 되지? 자, 그러면 루트 a 빼기 a분의 일의 제곱 더하기 루트 a 더하기 a분의 일의 제곱이에요. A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을 때는 역수가 더 커요. 역수가 더 크다. 그럼 작은 거에서 큰 걸 빼니까 얘는 마이너스가 되겠지? 얘는 둘 다 양수니까 플러스가 되고요. 그래서 앞에 마이너스 곱하고 a 빼기 a분의 일 더하기 a 더하기 a분의 일. 왜냐면 플러스 플러스니까. 괄호 풀면 마이너스 a 더하기 a분의 일 더하기 a 플러스 a분의 일 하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소거되고, 이거 주의해야 되지? 분모가 같고 더하는 거니까 a분의 이가 된다.